찬송 삼백육십육 장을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오늘 아침에는 시편 삼십구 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삼십구 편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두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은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 중에 사시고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이 시편 삼십구 편 아, 앞에 제목에 보면 다윗의 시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아, 다윗이 아, 시 전체의 내용을 보건대 노년에 지은 시, 다윗도 이제는 인생을 좀 마감해 가면서 정리할 어간에 지은 시가 아니었겠나. 어, 왜냐하면 어, 대체적으로 시의 내용이 자기 인생을 회고하면서 어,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하는 어, 회개의 시로 이렇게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여두둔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라는 것도 있는데, 아, 다윗이 찬양대를 구성하면서 찬양대 지휘자로 임명한 분 중에 여두둔이 있어요. 아마 그 여두둔이 만들어낸 무슨 악곡 형식이 있지 않았을까? 그렇죠? 아, 우리도 보면은 아, 그, 그 작곡자들 또는 곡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보면 각각 자기들의 형태가 있는데 어떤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두둔이라는 분의 이름을 딴 곡 형식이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이 곡을 쓴, 이 시편을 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두둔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 오늘 본문 그 앞에 제목이 그렇게 붙어 있어요. 어, 그런데 다윗이 인생을 살고 나서 노년에 자기 생을 회고하고 지난날의 잘못을 회개한다 그랬는데 그 중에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첫 번째가 뭐냐면 어, 말로 인한 범죄를 더 이상은 하지 않게 해달라. 여러분, 우리가 죄, 죄를 범하는 게 보면 뭐 크게 죄를 지어서 큰 사기를 치고 무슨 금융 범죄를 일으키고 살인을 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그런 죄가 많겠습니까? 거의 뭐 그런 죄는 잘 없지요. 있을 수도 없고 어쩌다 우발적으로 그런 일에 관여가 될 수는 있겠지만 의도적으로 그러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인생을 살면서 가장 많이 죄를 짓는 것은 손도 아니고 발도 아니고 머리도 아니고 입이에요. 입. 그렇죠? 입으로 짓는 죄가 제일 많단 말이에요. 아마 다윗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그랬어요. 심지어 어, 어떤 각오까지 밝힙니까? 마지막에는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도, 그렇죠? 저거 한마디 욕해줘야 되는데, 저 쏘아붙여줘야 되는데, 어, 뭐라고 좀 태클을 걸어줘야 되는데, 그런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재갈을 왜 먹여요? 움직이지 못하게 하겠다는 거죠. 혀를 쓰지 못하게 하겠다는 거죠. 내가 하고 싶고 쏟아내고 정말 하고 싶은 이런 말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조차도 참겠다. 어, 우리도 가끔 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노인이 정말 곱게 늙으려면, 아름답게 늙으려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왜 그래요? 우리가 살면서 입을 열면 열수록 선한 일, 선한 말, 선한 의도보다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다윗이 그것을 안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가 하는 그 입술의 범죄를 지금까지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이제 남은 생애에는 더 이상 하지 않도록 내 입술의 범죄를 좀 막아달라. 하나님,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어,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선한 말을 하지 않고 입에서 쏟아내는 말들이 자꾸 범죄하는 말이다 보니까 나의 근심이 더하도다. 어, 우리는 한마디 쏘아붙이고 나면, 말로 누군가에게 상처 주고 나면, 해코지하고 나면 속이 시원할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 현상은 어떻습니까? 아이, 그 말을 왜 했을까? 안 해도 될 것을. 그러면서 나의 근심이 더해진다. 다윗이 그러잖아요. 나의 근심이 하면 할수록 더해진다. 어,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처럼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아, 이제 에, 그 입에 한 재갈을 물릴 때는 재갈을 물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이웃에게 위로와 격려와 용기를 줄 수 있는 그 입이, 그 혀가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다윗이 두 번째 기도하는 것은 어 이제 자기가 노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노년이 다가와서 또 한 번 깨닫게 되는 게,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는 게 뭐냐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를 알게 하사. 그랬어요. 자기의 수한이 언제까지 뭐 연장될지는 모르잖아요. 그만큼 종말, 연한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걸 좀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어, 제가 장례식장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거의 빠지지 않고 하는 말이 있어요. 말미에 오늘 우리의 이웃한 또는 가족의 영정을 앞에 두고 옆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이제 이게 우리의 사진으로 바뀔 날이 오늘일지 내일일지 다음 달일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죽는다는 것은 믿으면서 안 믿는 게 뭐냐면 나 죽을 건 안 믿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살면서 마치 나는 안 죽을 사람인 것처럼, 나는 그냥 영원히 내 육신에 힘이 있고 강건하고 할 일 다 하고 할 말 다 하고 그렇게 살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다고요. 그런데 다윗이 뭐라 그래요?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를 알아서 내가 그 종말과 연한 앞에 참 무기력한 존재, 수한이 있는 연약한 존재, 그것을 깨닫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건 겸손이죠. 여러분, 그것을 깨닫는 게 지혜예요. 그걸 깨닫는 게 지혜. 우리는 뭐 지혜롭다고 하면 무슨 학식, 상식 이것을 많이 알고 있어, 그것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참 연약한 존재라는 것, 유한한 존재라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게 지혜인 거예요. 모세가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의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해봤자 팔십이라. 물론 지금은 의학적 소견이 발달해서 수명이 약간 더 늘었을 수 있지만 그래봤자 유한하다고요. 다윗은 그것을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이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입니다. 십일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수한이 있는데 언제까지 살 것처럼 그렇게 좀 나대지 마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할 수 있게. 인간의 생명이 짧은 걸, 다윗 자신의 생명이 이제 짧다는 것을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몇 년 더 사시겠어요? 몇 년 더 사시겠어요? 우리의 수한이 짧습니다.
짧아요. 그 짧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한 남은 생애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다윗은 세 번째는 부질없는 일에 힘을 소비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죠. 육 절에 보시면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어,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니라 자녀, 자식의 것까지 먹을 것 챙기는 사람, 심지어는 손자들의 것까지 먹을 것 챙겨놓는 사람. 제가 먹을 거라는 게 뭔지는 아시죠? 밥 먹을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 인간밖에 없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곰이, 뱀이, 다람쥐가 겨울잠 자면서 먹을 것 쟁일 때, 아, 나 이 겨울에 죽고 나면 우리 자식들 먹을 거, 어, 우리 손자들 먹을 거 쟁이나요? 아니에요. 다 자기 것만 먹고 끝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나를 넘어서 내 자녀, 내 후손 것까지 다 걱정해요. 그래서 아둥바둥 베품도 없이 인자함도 없이 자비도 없이. 그런데 다윗은 그걸 뭐라고 그래요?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래봤자 그림자같이 다니고요. 그 헛된 일에 힘을 쓰는 것이고 재물을 쌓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그렇게 쌓아주고 쌓아놔주고 간다고 그래서 그걸 누가 거둘는지 알고 계세요? 모르잖아요. 내가 열심히 쌓아놓았는데 아들은 고사, 그 손자, 손녀는 고사하고 아들 때 어느 놈에게 넘어갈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 아이가 어떻게 써서 어떻게 방탕하게 날려버릴지 모르는 거잖아요. 거기에 그런데 우리는 소망을 두고 산다고요. 자녀에게 소망을 두고, 어? 재물에 소망을 두고 그 헛된 일에 소란한 것이고 그림자 같은 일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마지막에 고백하는 게 뭡니까? 그런 헛된 일에, 부질없는 일에 힘을 소비하지 말게 하시고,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어디에 있다? 주께 있나이다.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또 마지, 마, 마지막에 얘기하죠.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입니다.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돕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갈 존재라는 거예요. 그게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게 마지막 소망이에요. 그러니까 남은 생애를 이제 주님께서 맡아달라는 기도를 지금 이 시간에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십시오. 나는 어떤 기도를 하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 내 입술이 범죄하지 않도록 내 인생의 생명이 짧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내가 갈 날을 깨닫는 지혜를 달라고, 그러면서 내가 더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처럼 말년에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겸손하게, 그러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우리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겐 은혜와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림자같이 소멸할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또 우리가 부질없는 것에 소란하며 누구에게 빼앗길지도 모르는 그 재물을 탐하는 인생을 살던 것이 바로 다윗이 아니라 우리들의 모습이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에 재갈을 물리사 연륜이 깊어갈수록 더 침묵하게 하시고 또 나아가서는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와 용기가 필요한 이들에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부질없는 것에 우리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게 하시고 나의 소망은 오직 여호와 우리 하나님 주께 있음을 고백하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볼 때마다 하나님 나라를 품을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케 하셨으니 나의 뜻대로 나의 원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 영광을 위해 주님 뜻을 좇아 하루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른 아침 우리 심령 속에 품어 기도할 제목들을 주님 앞에 가지고 왔습니다. 이 기도가 이기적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픈 성도들 주께서 어루만지시사 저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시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이 상한 성도들 성령님 내주하셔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회복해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지구촌이 정말 그 기후와 생태계 위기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환경이 시시각각 악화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질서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도 무엇을 할까 한 번 더 생각하고 작은 일일지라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그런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인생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성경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노년이 될수록 아, 내 입을 좀 조심할 수 있게 해달라고, 더 인생의 수완이 짧게 남을수록 겸손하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나의 마지막 소망은 여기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께만 두고 살 수 있는 소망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경제적으로는 성공한 나라일지 모르겠지만 이념에 있어서 나라의 국론, 정체성에 있어서는 해방 이후에 그 정국처럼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좀 평화롭고 정의롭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구현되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온 세계 여전히 분쟁, 전쟁, 테러, 폭염, 폭설, 폭우 뭐 난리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평화롭게 온전히 유지될 수 있도록 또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기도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시다 가겠습니다.